자, 점 F를 지나는 직선이 다음 쌍곡선의 일부와 두 점 에이비에서 만날 때 선분 에이비의 길이가 십이다 랍니다. 자, 점 F'이 마이너스 삼 영이고요. 이것에 대하여 에이에프 플러스 비에프의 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먼저 타원, 어, 쌍곡선의 방정식 봐주시면은 중심이 영, 영이고요. 여기가 지금 플러스니까 좌우 볼록입니다. 그리고 에이제곱이 사고 비제곱이 오니까 더하시면 씨제곱이 나오죠. 쌍곡선에서는. 그리고 구가 되면서 씨가 삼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에이제곱이 사니까 에이는 이고요. 그래서 중심에서 오른쪽으로 두 칸, 왼쪽으로 두 칸 가게 되면은 꼭지점이 씨가 삼이니까 중심에서 오른쪽으로 세 칸, 왼쪽으로 세 칸 가면은 쌍곡선의 초점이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쌍곡선이 다음과 같이 그려지는데 문제에서 엑스 영보다 큰 범위에서만 보라고 했으니까 예, 여기서는 뭐 굳이 볼 필요가 없겠습니다. 자, F 삼 영입니다. 음, 알고 봤더니 초점을 얘기하는 거였다라는 거죠. 자, 요 점을 지나는 직선이 있고요. 교점이 A와 B라고 했고요. 요 선분 에이비 길이가 십이다 라고 주어지고 있습니다. 자, F', 음, 결국은 또 다른 초점인 거죠. F'에 대하여 에이에프 그리고 비에프의 합의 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결국은 지금 쌍곡선의 두 초점을 건드리면서 음, 쌍곡선 위에 한 점을, 한 점을 찍었을 때 쌍곡선의 정의에 의하여 에이에프 에서 에이에프를 뺀 게 주축의 길이가 된다라는 거죠. 근데 지금 주축 길이가 사니까 자, 이렇게 되겠고요. 자, 여기서도 적용이 될 겁니다. 비에프 에서 비에프를 뺀 게 이것 역시 사가 돼줘야 되겠다라는 거죠. 쌍곡선의 정의에 의해서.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구하려고 하는 거는 얘랑 얘랑 더한 거거든. 그래서 아래 위로 더해 보시게 되면 에이에프 플러스 비에프 마이너스, 자, 요거 더하면서 마이너스 묶어버리시게 되면 에이에프 플러스 비에프 는 팔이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자, 에이에프랑 비에프랑 더한 게 뭐냐? 네, 결국 에이비죠. 선분 에이비입니다. 근데 그게 문제에서 십이다 라고 주어졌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십을 넘겨주시게 되면은 음, 십팔 되겠고요. 그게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값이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